가자.
이 편집 일이다, 편집 일이야.
아, 됐다. 가시고 가자.
찾으십시오.
택시가.
택시.
어?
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우리 사장님은
나오지 마라.
내일은 뭐 하십니까?
내일은 서면으로 또 한 발이 가야 된다.
누구랑 가십니까?
아, 우리 사랑하는 와이프랑. <laughs> 웃어?
<laughs> 무슨 와이프요?
사랑하는 와이프, 이 새끼야.
네.
비가 옵니다. 마장동을 먹고 싶군요. 마장동 너무 맛있겠어.
감사합니다.
그래.
내일 잘 다녀오십시오, 형님.
잘 쉬어라.
예.
비가 옵니다. 야, 남자는 우산을 쓰지 않지. 저는 대문을 다니지 않고 저희 공간 지하로 다닙니다. 여기는 창고. 이제 각종 이제 오일은 자가로 갈기 때문에 오일이 조금 있고, 바이크 타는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겠죠. 이제 이런 장비들. Kawasakiw800. 전에 이제 상률이 어릴 때, 이거는 약 15년 전에 와이프랑 연애할 때 와이프가 그림을 그린 거. 이건 최초 공개. 여기는 이제 저희 와이프입니다. 이제 상률이가 어릴 때 긴급하게 커트를 해야 할 때 여기서 이제 커트를 하고, 여기는 이제 한 번씩 술을 먹을 수 있고, 이제 출근하기 전에 나의 복장을 점검하는 그 거울입니다. 이거 요번에 구매한 휴대폰 바이크에 붙이는 휴대폰 거치대. 자, 여기는 제 옷방에 있는 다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. 예, 여기가 제 옷방입니다.
뭐 별거 없습니다. 처음 옷방을 찍어보네요. 트맨이 찍어오라 해가지고 일단 찍고는 있다만 <laughs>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. 뭐해?
걸렸다.
어. 와, 비 맞는다.
아?
안녕 해봐. 일로 와봐, 고래해줄게.
<laughs> 아빠가 갔네요. 제 작전을 짭시다. 와! 아빠, 물음표의 정체를 알려줄까? 물음표의 정체 몸은 이렇게 생겼어.
가자.
차, 차, 차.
어. 아직 1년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 이 시간에도 저희 플레임 식구들은 꿀잠을 자고 있겠죠. 그러다 제트맨은 11시 출근인데 10시 40분에 일어나서 고양이 세수를 하고 출근합니다. 5분 만에. 유라, 학교 늦은 거 아니야?
아니야.
안녕.
아니야.
방송할 줄 알아? 유라, 잘 갔다 와. 율, 잘 갔다 와. 밥 많이 먹고. 이 다운동에 있는 barbershop 왔어. 누가 아직 문 안 열었네.
아, 손 존나 시려. 장갑 끼고 나가야겠는데? 카메라 찍는 거 적성에 맞는 것 같은데 외롭지도 않고.
나의 잘생긴 얼굴 계속 체크도 가능하네. 어? 네.
오늘은 부산 서면으로 라이딩 갑니다. 옆에 누가 있으니까 말을 못하겠노. 아까 혼자 있을 때 말 잘했는데.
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늘어나.